유월 오일 KBO 국내야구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고정 댓글 일 대일 문의 주시면 궁금사항에 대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문학 SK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SK 와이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맞대결입니다. SK 선발 선수로는 올 시즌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일 핀토 선수, 삼성 선발 선수로는 올 시즌 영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 김대우 선수가 출전합니다. 핀토 선수는 여러가지 구종을 사용할 줄 아는 투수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다소 들락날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대우 선수는 직구와 슬라이더, 투피치 선수로서 모 아니면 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 삼성 라이온즈는 LG 정찬헌과의 삼 차전에서 일 득점도 뽑아내지 못하며 패배하였고, SK 와이번스 또한 NC 루친스키와의 삼 차전에서 일 득점도 뽑아내지 못하며 패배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최근 세 경기에서는 삼성이 LG와의 맞대결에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면서 타격감도 좋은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어제 양팀 타선이 터지지 못했지만 맞대결 선발진들이 모두 좋은 경기 내용과 평점이 좋은 선수와의 맞대결인 것을 감안해 오늘 경기를 통해 양팀의 타격감이 모두 살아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경기 SK와 삼성 경기는 오버를 예상합니다. 네, 두 번째 경기 대전 한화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한화 이글스와 NC 다이노스의 일 차전 맞대결입니다. 한화 이글스는 선발 투수로는 어, 올 시즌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구삼 장시환 선수가 출전하며, NC 다이노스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일 라이트 선수가 출전합니다. 한화 이글스 장시환 선발 투수는 직구, 커브, 슬라이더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최근 경기에서 출루 허용을 많이 내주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트 NC 선발 투수는 직구, 커터, 체인지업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로서 우리나라 타자들에게 헛스윙을 잘 유도하고 있고 타선의 지원도 잘 받으며 올 시즌 스타트가 좋은 선수입니다.
어, 어제 경기 삼 차전에서는 NC 다이노스는 열 개의 안타, 열네 개의 사사구, 좋은 선구안과 득점권 기회를 잘 살리며 십 대 영으로 SK 와이번스와의 맞대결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반면 한화 이글스는 키움 히어로즈와의 일, 이, 삼 차전 모두 스윕패를 당하며 십일 연패 늪에 빠지면서 팀 분위기는 최악에 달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한화의 선발 투수들, 중계 투수들 전부 분위기가 좋지 못하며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라이트가 올 시즌 한화 이글스를 만나 육 자책점을 기록한 만큼 양팀의 대결은 난타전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경기, 한화와 NC 경기는 오버를 예상합니다. 네, 세 번째 경기 고척 키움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키움 히어로즈와 LG 트윈스의 일 차전 맞대결입니다. 키움 히어로즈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칠 최원태 선수가 출전하고, LG 트윈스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삼 임찬규 선수가 출전합니다. 키움 히어로즈 최원태 선발 투수는 투심, 체인지업, 커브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최근 경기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나 팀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육 이닝까지는 잘 던져주지만 그 이후로는 조금씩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G 트윈스 선발 투수 임찬규 선수는 직구, 체인지업, 커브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비율이 비슷비슷해 제구만 잘 해준다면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줄 수 있는 투수입니다. 어제 경기 삼 차전에서 키움 히어로즈는 열한 개의 안타를 때려내며 한화 이글스와의 삼 연전 모두 승리하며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LG 트윈스는 일, 이 차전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해 패배하였지만 삼 차전에서는 열네 개의 안타를 때려내며 스윕을 모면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양팀의 타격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 선발진의 무게로는 키움의 약우세로 판단되며 비등한 경기를 펼쳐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경기 키움 히어로즈와 LG 트윈스 경기는 기준점 언더를 예상합니다. 네, 네 번째 경기 사직 롯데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롯데 자이언츠와 KT 위즈의 일 차전 맞대결입니다. 롯데 자이언츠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삼 서준원 선수가 출전하고, KT 위즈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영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십사 점 십사 김민수 선수가 출전합니다.
롯데자이언츠 서준원 선발 투수는 직구, 체인지업, 커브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최근 경기 팀 타선의 지원을 잘 받으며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티 위즈 김민수 선발 투수는 직구, 슬라이더 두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최근 심각한 이닝 출루율 허용과 난타를 맞으며 롯데와의 맞대결에서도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경기 삼 차전에서 롯데자이언츠는 기아에게 스윕패를 당하며 좀처럼 터지지 않는 타격감으로 경기가 잘 풀리지 않았고 케이티 위즈는 비록 패배하였지만 열한 개의 안타를 때려내며 좋은 집중력으로 열심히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종합적으로 타격감은 KT 우세, 선발진은 롯데 우세, 난타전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이는 경기라고 판단됩니다. 네 번째 경기 롯데 자이언츠와 케이티 위즈 경기는 오버를 예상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 잠실 두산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일 차전 맞대결입니다. 네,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일사 이영하 선수가 출전하고 기아 타이거즈 선발 투수로는 올 시즌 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삼 이민우 선수가 출전합니다. 두산 베어스 이영하 선발 투수는 직구, 커터, 커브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올 시즌 기대가 컸던 선수라고 생각했던 선수입니다. 개인적으로. 네, 잘 풀릴 거라고 생각했던 선수인데 불안한 모습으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이민우 선발 투수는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이고 올 시즌 좋은 모습으로 선발에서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 삼 차전에서 두산 베어스는 KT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며 좋은 타격감과 아, 좋은 타격감으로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롯데와의 삼 연전 모두 승리하며 좋은 타격감으로 스윕승을 거두었습니다. 어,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양팀 모두 최고의 분위기를 타고 있으며 재밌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불안한 두산 불펜진과 이영하가 흔들리고 있지만 잘 던져줄 때가 됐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기아 타이거즈의 상승세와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우 선수이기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어려운 경기이지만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양 팀이기에 기준점이 낮다면 두산 승리와 다득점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네, 다섯 번째 경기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 경기는 오버를 예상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모든 경기 분석이 끝났습니다. 수익을 내고 못 내고는 조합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 아래 일 대일 고정 댓글로 연락 주시면 저와 함께 분석이 가능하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